이미 사망했습니다. 살리세요. 소생이 불가능합니다.
시신은 어떻게 할까요?
태우라고.
어떤 아버지가 서울대 다니는 아들 시신도 확인도 안 하고 화장을 하라고 그러나? 어?
조사관이 책상을 탁 치니 억 하고, 응?
그럼 사람이 억울하게 죽었는데 그냥 가만히 있어?
그런다고 세상이 바뀌어요?
지금 영화 한 편이 대한민국을 뜨겁게 하고 있습니다. 영화 1987은 1987년 1월 14일 박종철 고문치사 사건을 시작으로 6월 항쟁에 이르는 과정을 그리고 있는데요. 왜 대한민국은 30년 전 6월 항쟁의 승리를 다시 소환했을까요? 이정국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서울 목동에 있는 한 영화관. 영화 1987이 620만 관객을 돌파하면서 흥행몰이를 하고 있습니다. 영화 1987을 본 시민들의 반응이 궁금했습니다.
그 사회의 그 정치 속에 우리 선배들이 많이 좀 이렇게 고통을 받았구나.
우리가 꼭 알아야 되는 일이고 그리고 앞으로도 잊어서는 안 된다는 생각을 하게 됐던 것 같습니다.
정치권의 관심도 높습니다. 정의당, 국민의당, 자유한국당은 물론 지난 9일에는 더불어민주당 원내 지도부가 단체 관람을 했습니다.
이한열, 박종철은 그 당시를 보면 우리와 다를 바 없는 아주 평범한 동료 학생이었기 때문에 누구라도 죽을 수 있었던, 누구라도 희생될 수 있었던 그 상황.
영화를 보는 내내 흐느끼며 눈물을 보이는 의원들도 많았습니다.
고문을 당하는 그 과정에서 벌어졌던 고통스러운 상황, 그런 게 나한테 다시 전달돼 와서 정말 힘들기도 했고 분노스럽고 또 이 사자에 대한 모욕이기도 하고, 그래서 하여튼 이 아주 복합적인 감정이었습니다.
박종철 열사가 물고문을 받고 쓰러져간 그곳, 옛 남영동 대공분실에서 고인의 형 박종부 씨를 만났습니다.
그때가 1월 14일 그리고 새벽에 얼마나 추웠겠어요. 예, 벌거벗고 이 찬물에 담궈진 상태 그러면서 죽어갔다는 걸 생각하면은 <laughs> 억장이 무너지죠.
박 씨는 끔찍한 그날의 기억들이 마치 어제 일처럼 또렷합니다.
15일 새벽에 저는 이제 회사 출근 준비를 하고 있는데 경찰이 제 자취방에 찾아와서 경찰이 나를 일로 데리고 왔죠. 데리고 왔는데 보니까 아버지께서 와 계시더라고요. 아버지 하시는 말씀이 막내가 죽었다.
믿기 힘든 현실이었습니다. 하지만 이보다 더 기가 막힌 사실은 경찰들의 속이 빤히 보이는 거짓말이었습니다.
경찰 한 명이 이쪽에 앉아가지고는 책상을 탕 치더라고요. 깜짝 놀랐죠. 그거 보세요. 깜짝 놀라셨죠. 아드님도 그렇게 깜짝 놀라더니만 쓰러져서 죽었다고.
아, 그렇게 설명을.
네, 그렇게.
근데 그 당시에 그걸 그 믿음이 갔어요?
그걸 <laughs> 믿을 사람이 누가 있습니까? <laughs>
박 씨는 동생을 죽인 고문 경찰들에게 꼭 하고 싶은 말이 있다고 했습니다.
아직도 빨갱이 하나 잡았다고 생각하는지, 아직도 국가에 충성했다고 생각하는지, 아직도 애국이었다고, 그게 애국이었다고 생각하는지 한번 물어보고 싶어요.
박 열사의 죽음이 세상에 알려진 건 당시 서울지검 공안부장이었던 최환 검사의 역할이 컸습니다. 영화에서 배우 하정우 씨가 연기한 실제 인물인데 지금은 변호사로 활동하고 있는 그의 증언을 들어보았습니다.
그래서 저한테 그때 온 시간이 저녁 7시 한 50분, 뭐 8시 그 사이예요. 그러니까 캄캄한 거의 뭐 밤이죠, 그때도. 그래서 이렇게 그럼 한밤중에 왜 이런 보고를 갖고 오느냐. 심장마비가 갑자기 와서 죽었다는 겁니다. 그러면 어떻게 심장마비가 멀쩡한 사람이 오느냐 했더니 그 책상을 탁 치니까 억 하고 쓰러졌다는 얘기죠.
당시 수사관들은 더 믿기 힘든 말도 했다고 합니다. 박 열사의 아버지 박청기 씨가 아들의 시신을 확인하지도 않고 그냥 화장해서 유고를 보내달라고 했다는 겁니다.
아들이 부산에서 공부를 잘해가지고 서울대학을 들어갔는데 집안이나 학교나 부산 시내가 떠들썩하도록 잔치도 하고 했을 텐데 그런 소중한 귀한 아들이 갑자기 죽었다는데 부모가 그렇게 남의 자식 뭐 남의 말 하듯이 이렇게 아주 귀찮은 녀석 죽어서 없어진 것처럼 그런 식으로 얘기하는 것은 내가 지금까지 수십 건 수백 명 그런 사건 처리했어도 처음이다 말이죠.
순간 고문치사 사건이라는 걸 직감한 최 변호사는 당시 시신 보존 명령을 내리고 사건이 은폐되는 걸 막았습니다. 시신 부검을 위해 판사에게 압수수색 영장도 직접 받았습니다.
법원에서 볼 때는 아니 뭐 심장마비로 갔다는데 왜 뭐하고 또 부검까지 하냐. 아니 유족들한테 빨리 그냥 돌려주고 화장이나 하도록 하는 게 좋을 거 아니냐. 이런 또 견해를 내는 판사들이 있어서 제가 또 거길 갔어요. 영장 담당 판사한테.
그리고 그날 당직 검사에게 부검을 진행하라고 지시했습니다. 하지만 부검은 순조롭게 진행되지 않았습니다. 경찰이 박 열사의 시신을 넘겨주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최 변호사는 당시 강민창 치안본부장과 박처원 대공수사처장을 설득하느라 상당한 시간을 허비했습니다.
왜 부검을 또 합니까? 심장마비라고 결론이 났다 이거죠. 그래서 시체도 내놓지 않고 부검을 거부한다면 검사의 공무집행을 방해하는 혐의로 현행범으로 잡으러 가겠습니다. 그러니까 그때서야 사체 내놓겠습니다. 이렇게 하더라고.
그리고는 최 변호사가 또 꾀를 냈습니다. 부검 결과가 조작되는 것을 막기 위해 부검 장소를 한양대 병원으로 변경하고 병원장에게 직접 전화를 걸어서 민간의사 한 명을 부검에 참여시켜달라고 몰래 요청한 겁니다.
내가 지금 가만히 이 사람들 하는 거 보니까 할 수 없이 부검을 한다고 오는데 부검을 경찰병원에서 자기들끼리 적당히 해가지고 넘기려고 하거든요. 내가 당하게 생겼다 싶어가지고 한양대학 부속병원장을 찾은 거예요.
부검 결과 사망 원인은 명백한 물고문이었습니다.
폐를 또 절개해 보니까 거기에 물이 그냥 나와요. 꼭 저 고무풍선 같은 그 고무주부에 물이 구멍 나가지고 새듯이 그 욕조 바닥에 이렇게 누르면은 그게 이게 걸리잖아요. 그 위에서 막 쳐박고. 그러니까 여기에 이미 그 새큰 같은 게 생겨요. 이거 보고. 그러면 보나마나 그건 뭐 누가 봐도 물고문이라고 탁 나오거든요.
다음날 최 변호사는 지체 없이 서울지검장에게 물고문에 의한 사망이라고 직보했고 이후 고문경찰들에 대한 수사가 시작됩니다. 우리 사회의 공공연한 비밀이던 고문 문제가 처음 공론화한 것은 1985년 9월 당시 김근태 민청련 의장이 자신이 당한 고문을 세상에 폭로하면서부터였습니다. 김근태 의장과 함께 민주화 운동을 했던 권형택 씨는 옛 남영동 대공분실로 끌려오던 1985년 그날을 결코 잊을 수 없습니다.
바짝 위축이 됐죠. 더구나 이제 김근태 의장이 여기서 물고문 전기고문 엄청나게 당했다는 걸 이미 이제 듣고 있었기 때문에 나도 가면 이제 죽었구나 이제 하는 생각뿐이었죠. 근데
나선형 철제 계단을 따라서 5층 조사실까지 올라가는 길은 마치 지옥의 문과 같았습니다.
구두 소리 또악또악 하는 소리가 사람을 이제 처음 신문 전에 완전히 기를 죽이는 그런 장치였던 셈이죠.
권 씨는 옛 기억을 더듬으며 자신이 고문받았던 방을 찾아 나섰습니다.
사람은 뭐 그냥 시키는 대로 하지 뭐.
혹시 그때 그 조사받은 데가 어딘지 기억나세요?
제가 한 중간쯤 됐던 것 같아요.
중간?
예. 여기 박종철보다는 조금 넓은 데였는데, 예.
좀 넓어요.
여기보다는 조금 더 넓었어요.
네.
아, 이런 정도, 예, 넓이였어요. 예.
아,
그때 제가 조사받았던 데는, 네.
네, 뭐 이런 데서 조사받을.
권 씨는 30여 년이 지난 일을 생생하게 기억하고
네.
그래서 여기에 이제 그 신문관 책상이 있었고,
있었습니다.
네.
이제 내가 이제 맞은편에 앉았고, 이쪽에 욕조가 있었고, 이쪽에 침대가 있었어요.
아니, 근데 여기도 욕조가 있었어요?
이쪽에 욕조가 있었죠.
어, 그래요?
네.
지금 욕조 없는데?
욕조가 지금 치웠을 거예요. 예, 이거는 그때 이거 새로 만든 건데, 이건.
아, 아, 그렇군요.
예, 이쪽에 욕조가 있어요. 요렇게.
아, 길다랗게.
예, 이렇게 그 욕조가 있었고, 509호처럼.
509호처럼. 아.
예.
김근태 고문 사건이 터진 뒤여서 권 씨는 물고문, 전기 고문을 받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조사관들은 원하는 진술이 나올 때까지 구타를 하고 욕설을 하고 잠을 안 재우고 그래도 말을 안 들으면 물고문과 전기 고문을 할 것처럼 공포 분위기를 조성했다고 합니다.
자기들 요구하는 진술이 나오지 않는다 하면 말이 바뀌는 거예요. 이제 처음에는 존댓말 하다가 반말로 바뀌고 욕이 나오고, 그 다음에 이제 뭐 이제 위협하고, 그때마다 마음이 조마조마하죠.
그들이 권 씨에게 바라는 진술 내용은 하나였다고 합니다.
민주화 운동을 탄압하는 이제 가장 이제 전형적인 수법이 이걸 공산주의하고 결부시키는 거였잖아요. 그러니까 이 사람들은 민주주의 운동을 하는 게 아니고 공산주의 운동을 하는 거다. 공산혁명을 하기 위한 거다. 이 민주주의 운동한다는 것은 위장이다.
전태일 열사와 함께 노동운동을 해왔던 양승조 씨는 1981년 학림 사건으로 남영동 대공분실로 끌려와 물고문부터 받았습니다.
근데 그 사람들이 얘기하는 칠성판이라는 게 있어, 칠성판. 근데 그게 고문대예요, 고문대. 허리쯤 올라오는 그 높이에 다리를 묶고 무릎을 묶고 허벅지 묶고 허리 묶고 어깨축지 묶고 이렇게 묶는 거죠. 그래서 움직일 수 있는 거 다리만 움직일 수 있는 거죠. 얼굴에는 수건 씌우고 이렇게 가끔은 수건 씌우고 다 묶었으니까 꼼짝도 못 하겠죠. 그래서 두 사람은 고개를 이렇게 못 움직이게 누르고 한 사람은 코를 막고, 그러니까 이제 숨을 쉬어야 되니까 입을 벌리겠죠. 한 사람은 주전자에 물 붓고 입에다가. 그래서 이제 그 기간이 시간이 꽤 길었어요. 그러니까 숨 쉬니까 물이 다 들어갔을 거 아니까 물이 이만큼 찼겠죠.
그리고 등장하는 이근안. 김근태 의장을 고문한 악명 높은 고문기술자인 이근안에게 양 씨는 끔찍한 전기 고문도 당했다고 합니다.
엄지발가락에다 이제 수건을 벌려놓고 집게를 물리더라고. 양 엄지발가락에다가. 그 이근안이는 침대에 앉아서 이렇게 찌리리리 이렇게 돌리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돌릴 때까지 내 몸에 이제 전기가 들어가서 이렇게 깔 거 아닙니까? 이렇게 이렇게 하는데 이근안이는 그걸 보면서 즐기는 사람이었어요.
이근안이라는 이름 석자는 공포 그 자체였다고 합니다. 그가 원하는 진술이 나올 때까지 물고문과 전기 고문은 계속됐다고 합니다.
그자가 들어오면은 하여튼 물고문 조금고문, 그 다음에 하여튼 몽둥이찜, 이거를 십며칠간 한 거 아닙니까? 안 본다고 고문, 인정 안 한다고 고문, 또 항복 안 했다고 고문. 그러니까 쓴 걸 얘기하면 거부하면 또 고문을 했으니까. 고문하는 날은 밥도 안 줬어요, 저녁밥. 근데 이근안이 온 날은 잠을 잘 수가 없었어요. 불안해서. 언제 할지 모르니까.
양 씨는 고문 도중에 그의 두 얼굴을 본 적이 있다고 했습니다.
아침에 이제 교대를 해야 되니까 가기 전에 자기 아들을 조사방에 불러가지고 누가 때린 게 없고 누가 괴롭힌 적 없냐, 이거 항상 물었었거든요. 내가 그때 얼마나 울었는지 몰라, 속으로. 자, 이 인간이 말이지. 자기 아들은 저렇게 소중한데 그 남의 아들은 개취급다는 거예요. 참 이런 인간이 있나? 인간이 이렇게 달릴 수 있나? 그래서 참 몸이 힘들었어요. 몸이 힘들었대.
차라리 죽고 싶다는 생각도 했습니다. 하지만 조사실 안에는 자해할 수 있는 그 어떤 물건도 없었습니다.
유리창으로 길게 있어요. 이렇게. 제가 이렇게 머리가 들어가나 봤어요. 머리가 안 들어가요. 조사받는 그 의자가 붙박이에요. 움직이지 않아요. 책상도 그렇고. 다. 조서 쓸 때 주는 그 볼펜도 뺏어간 놈들이니까 자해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어요.
불안과 초조, 이명 등 고문 후유증을 겪고 있는 양 씨는 지금도 두려워하고 있습니다.
이제는 고문이 없어졌을 것이다 라고 생각하세요?
아, 저는 그렇게는 생각 안 치요. 안 보이는데 어딘가에서 또 할 것이다 이런 생각이고요. 어딘가 할 것이다 생각하고.
대한민국은 더 성숙한 민주주의로 가는 길목에 서 있습니다. 국민 한 사람 한 사람, 서민 한 사람 한 사람이 진정한 주인이 되는 민주주의를 위해서 지금 우리에게 가장 필요한 건 무엇일까?
87년 6월 항쟁, 그 주역은 국민이었죠. 그랬음에도 불구하고 국민을 배제한 채 아직까지도 87년 그 87 체제를 완전히 벗어나지 못한 것 같습니다.
그 기업가, 기득권 세력한테는 민주주의화가 됐는지 모르나 노동자를 비롯해서 우리 서민들은 거기서 하나 변한 게 없다 생각합니다.
불의와 폭력에 대해서 눈 감지 않고 그에 대해서도 맞설 수 있는 그런 깨어있는 시민의식이 무엇보다 중요하다.